나비야 멜로디입니다. 타브 사선악보 참고해 주시고요. 한마디에 네 박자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비야 둘, 나비야 둘, 이리 날아 오너라 둘, 노랑 나비 흰 나비 둘, 춤을 추며 오너라 둘, 봄바람에 꽃잎도 둘, 방긋 방긋 웃으며 둘, 참새도 둘, 짹짹짹 둘, 노래하며 춤춘다 둘. 자, 스트로크 4비트입니다. 다운으로 4번씩 한마디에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코드표는 교재 뒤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C코드 먼저입니다. 나비야 둘, 나비야 둘, 이리 날아 오너라 둘, 노랑 나비 흰 나비 둘, 춤을 추며 오너라 둘, 봄바람에 꽃잎도 둘, 방긋 방긋 웃으며 둘, 참새도 둘, 짹짹짹 둘, 노래하며 춤춘다 둘.